온 땅에 주인 되신 주님이 내 이름 아시며 상한 맘 돌보네. 어둠을 밝히시는 새벽별, 방황하는 내 맘 주의 길 비추시네. 나로 인함이 아닌 주가 행하신 일로 나의 행함이 아닌 오직 주로 인하여 나는 오늘 피었다 지는 이름 없는 꽃과 같네. 바다에 있는 파도 안개와 같지만 주는 나를 붙드시고 부르짖음 들으시며 날 귀하다 하시네. 주님은 나의 죄를 보시고 사랑의 눈으로 날 일으키시네. 바다를 잠잠하게 하시듯 내 영혼의 폭풍 고요케 하시네. 나로 인함이 아닌, 나로 인함이 아닌 주가 행하신 일로 나의 행함이 아닌 오직 주로 인하여 나는 오늘 피었다 지는 이름 없는 꽃과 같네. 바다에 있는 파도 안개와 같지만 주는 나를 붙드시고 부르짖음 들으시며 날 귀하다 하시네. 나는 오늘 피었다 지는, 나는 오늘 피었다 지는 이름 없는 꽃과 같네. 바다에 있는 파도 안개와 같지만 주는 나를 붙드시고 부르짖음 들으시며 날 귀하다 하시네.
하나님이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잠언서 3장 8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잠언 3장 3절에서 8절까지의 말씀 우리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인자와 진리가 네게서 떠나지 말게 하고 그것을 네 목에 매며 네 마음판에 새기라. 그리하면 네가 하나님과 사람 앞에서 은총과 귀중히 여김을 받으리라. 너는 마음을 다하여 여호와를 신뢰하고 네 명철을 의지하지 말라. 너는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 그리하면 네 길을 지도하시리라. 스스로 지혜롭게 여기지 말지어다. 여호와를 경외하며 악을 떠날지어다. 이것이 네 몸에 양약이 되며 네 골수를 윤택하게 하리라. 아멘. 최근에 놀면 뭐하니 라는 프로그램에서 국민 MC 유재석이 당근마켓에 자전거를 가르쳐 주실 분을 찾는다는 소식을 듣고 의뢰자가 있는 곳으로 찾아가 자전거 강습을 하던 모습이 참 인상 깊었습니다. 당근마켓에 글을 게시하신 분은 연세가 조금 있으신 어머니셨는데 스스로의 힘으로 자전거를 타보는 것이 평생 소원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던 중 때마침 놀면 뭐하니라는 프로그램이 연결이 되어 유재석을 만나게 되었던 것이죠. 유재석의 본격적인 강습이 시작되었고 역시나 어머니는 자전거를 잘 타지 못했습니다. 남편조차 포기할 정도의 실력이었으니 유재석도 어렵겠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어머니는 끊임없이 유재석을 향해 절대로 손을 놓으면 안 된다고 신신당부하였고 유재석은 어머니가 넘어지지 않게 중심을 잘 잡을 수 있도록 있는 힘을 다해 자전거를 붙들어 주었습니다. 그러던 중 잠깐 손을 놓으려고 하면 어머니는 어김없이 뒤를 돌아보며 절대로 손을 놓으면 안 된다고 사정하고 또 사정을 하는 것이었습니다. 유재석은 계속해서 자신이 뒤에서 자전거를 꼭 붙들고 있으니 자기를 믿고 페달을 힘껏 밟아달라고 격려하였습니다. 어머니는 그렇게 유재석을 믿고 페달을 밟기 시작했고 자신도 모르게 유재석이 손을 놓았다는 사실을 인식하지 못한 채 홀로 페달을 돌리며 신나게 자전거를 타는 모습이 많은 국민들에게 큰 감동으로 전해졌습니다.
어머니는 이제껏 자신은 안 된다고 생각하며 살아왔는데 자신의 뒤에 자신을 믿어주고 신뢰하며 응원하는 유재석이라는 한 사람으로 인해 평생의 소원을 이룰 수 있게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친구들, 우리의 인생에도 우리와 함께 하시며 우리를 도우시고 또 힘주시는 하나님이 계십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하나님이 우리의 인생을 가장 잘 지도해 주시는 분이라는 사실을 말씀해 줍니다. 또한 그 하나님의 지도를 받고자 한다면 우리는 어떠한 삶을 결단해야 하는지에 관해서도 알려주고 있습니다. 우리 다 함께 5절과 6절 말씀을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너는 마음을 다하여 여호와를 신뢰하고 네 명철을 의지하지 말라. 너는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 그리하면 네 길을 지도하시리라. 아멘. 잠언의 저자는 그의 아들을 향해 내가 이 땅을 살아가는 동안 기억해야 할 중요한 사실이 있는데, 첫째는 여호와 하나님을 신뢰하는 삶을 살아가야 한다고 가르칩니다. 여호와를 신뢰하는 삶의 가장 중요한 핵심은 마음을 다하는 것입니다. 마음을 다한다는 것은 두 마음을 품지 않고 오직 한 마음으로 하나님만을 믿고 의지하며 온전히 따라야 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 땅을 살아가는 그리스도인 중에 나는 하나님만을 신뢰합니다 라고 고백하지 않는 사람은 아무도 없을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의 이러한 입술의 고백이 실제 삶으로 연결되지 않는 모습들을 참 많이 발견하게 됩니다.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기보다는 내 경험과 내 생각과 내 감정을 따라 상황과 환경에 따라 모든 것을 결정하며 또 하나님 외에 다른 것들을 더욱 의지하며 살아갈 때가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마음을 다하여 여호와를 신뢰한다는 것은 나를 내려놓고 온전히 하나님만을 바라보며 의지한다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마치 자전거를 배우는 어머니가 유재석이 붙들어주고 있다는 사실을 믿음으로 최선을 다해 페달을 밟았던 것과 같이 우리 역시 하나님만 온전히 믿음으로 모든 것을 맡겨드리고 최선의 삶을 살아갈 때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온전히 경험할 수 있습니다. 이 땅을 살아가는 동안 기억해야 하는 두 번째 중요한 사실은 범사에 하나님을 인정하는 삶을 살아가라는 것입니다. 범사에 라는 말은 우리의 인생에서 직면하게 되는 모든 상황과 모든 일들에서 라는 뜻을 가지고 있으며, 인정하다 라는 말은 하나님이 주인이심을 항상 기억하고 그분의 다스리심을 믿고 하나님의 말씀을 늘 우리의 기준으로 삼아야 한다는 뜻을 가진 단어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적당하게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기를 원치 않으십니다. 우리도 내가 사랑하는 누군가가 나의 존재를 온전히 인정하지 않는다면 내가 그 친구를 위해 도와줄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친구가 나를 인정하지 않으면 어떤 일도 맡기지 않을 것이고 일을 맡기지 않으니 우리도 친구를 위해 어떤 일도 해줄 수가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도 역시 동일하십니다. 우리가 범사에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으면, 하나님께 아무것도 맡기지 않으면 아무런 일도 행하지 않으십니다. 정확하게는 하나님은 언제나 우리를 위해 일하고 계시지만 우리가 이 사실을 인정하지 않기 때문에 하나님의 일하심을 우리가 느낄 수 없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친구들, 어린 자녀들이 부모님을 향해 달려가 안기는 것을 본 적이 있습니까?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한다는 것은 이런 것과 같습니다. 부모님과 자녀의 관계에서는 자녀가 부모님을 바라보며 계산하거나 부모님이 나를 피하지는 않을까 걱정하거나 망설이는 모습은 전혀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그저 부모님의 품에 뛰어들어 가슴에 안겨 아무렇지 않은 듯 신나게 웃는 아이들같이 오늘 우리들도 하나님을 향해 온전히 신뢰하며 우리의 삶을 던지는, 내어 맡길 수 있는 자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은 오늘도 범사에 자신을 인정하며 마음을 다해 여호와를 신뢰하는 자를 통해 우리의 삶의 길을 지도하시는 분이십니다. 우리가 해야 할 일은 내 명철과 생각과 경험과 감정이 아닌 내 인생의 모든 것을 하나님께 온전히 맡기는 것입니다. 그럴 때 비로소 우리는 하나님이 내 삶을 붙들고 인도하시는 분이심을 깨닫고 경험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이번 한 주간 무모해 보이지만 지혜의 근원이신 하나님을 향해 여러분들의 삶을 온전히 내어 던짐으로 하나님의 지도하심을 경험하는 귀한 친구들의 삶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지혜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저희의 삶을 인도하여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세상에서 저희가 믿고 의지할 수 있는 분은 오직 하나님 한 분뿐이심을 이 시간 고백합니다. 하나님은 우리 자신의 생각과 지혜보다도 세상의 그 무엇보다도 지혜로우시며 우리를 우리 자신보다 더 사랑해 주시는 분이심을 믿습니다. 이 고백이 우리의 삶으로 이어져 저희의 모든 삶을 하나님께 내어 맡기는, 하나님을 인정하고 신뢰할 수 있는 그런 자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리하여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날마다 경험하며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선한 길로 우리의 인생을 살아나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